일단 스테로이드 주사는 석회성 건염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어깨 주변에 염증이 있을 때 두루두루 쓰는 치료예요. 뭐 횟수를 너무 짧게 하거나 너무 많이 하지 않는 선에서 적절하게 사용을 하는데, 결국은 염증 자체를 줄여서 통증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체외충격파 치료는 일단 석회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필 타입이든 어떤 치약 타입이든 그 자체에 균열을 일으켜서 혈관 생성들이 좀 되거나 그게 서서히 흡수가 되기 좀 용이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치료예요. 가발성 천공술이 아까 말씀드렸던 바늘로 이렇게 부서뜨리는 그런 치료, 뭐 바보타지라고도 불리는 그 방법인데, 그 방법도 그 석회 자체를 흐트러뜨려서 더 흡수가 잘 되게 만드는 방법이지만, 그것은 이제 의사마다 좀 선호하는 방법들이 달라요. 저는 체외충격파 치료를 조금 더 선호를 하는 편이고 바보타지 방법은 선호하지 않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늘로 그 석회를 자꾸 찌르는 과정에서 물론 초음파 같은 것으로 보면서 하기는 하지만 근육 자체를 계속 반복적으로 찌를 경우 추가적인 손상을 줘서 파열을 만든다는 보고들도 꽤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쓰진 않습니다.